아들, 왕. 아들 또 만져달라고. 어, 또 만져달라고 또. 만져달라고 또 엄마. 애교 부리는 거야? 발가락 귀여운 거 봐. 자꾸 애교 부리고 그러면 귀여워. 우리 애기. 어, 만져줘. 안 만져줘, 엄마가. 엄마 오늘 너무 일어나기 귀찮다. 잘생긴 우리 산이. 산이. 만져달라고? 만져달라고 또 뒤집었어. 음. 아이고, 이 스크래처는 너무 이게 많이 나오네. 비싼 돈 주고 샀는데. 아이고, 뒷발 귀여운 거 보소. 뒷발 너무 귀엽네, 우리 아들. 궁디빵빵 해줘. 아이고, 우리 궁디빵빵 중독자. 궁디빵빵 중독자. 이제 엄마 부르지 마. 알았지? 또 왔어, 또 왔어, 우리 관종. 우리 집 관종 또 왔어, 우리 집 관종. <laughs> 아유, 관종 또 왔다. 쉬자, 엄마 좀. 엄마 쉬자. 관심 없어? 엄마 쉬는 거? 알았어. 음.